마을 사람들이 장민호의 결혼식을 손꼽아 기다리다 장민호의 결혼 소식이 전해진 그날부터 그의 고향 마을은 기쁨과 자부심으로 들썩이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이 큰 경사를 이야기하며 얼굴에 미소를 띄었다. 단지 그가 전국적으로 사랑받는 스타이기 때문만이 아니라 바로 그가 이 마을의 아들이자 함께 자라온 이웃이었기 때문이다. 마을로 들어오는 길가에는 형형색색의 리본과 화려한 꽃다발이 가득 달렸다. 주민들은 직접 마을을 청소하고 꽃문을 세우며 집집마다 정성껏 장식을 했다. 마치 자기 집 아들이 결혼하는 것처럼 모두가 정성을 다했다. 마을 어르신들은 집 앞 평상에 앉아 어린 시절의 민호를 회상하며 자랑스러움과 뭉클함이 교차하는 눈빛으로 이야기를 나누었다. 결혼식 날 아침, 마을 골목마다 결혼 행진곡이 울려 퍼지자 사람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거리로 나왔다. 신랑 행렬이 지나가길 기다리며 아이들은 새 옷을 입고 깃발과 꽃을 흔들며 뛰어다녔다. 여인들은 웃으며 담소를 나누고 신부가 얼마나 고운지 이야기를 하며 환하게 웃었다. 모두가 마치 한 가족처럼 진심으로 이 행복한 날을 축하하고 있었다. 그날 마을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활기찼다. 사람들은 함께 음식을 준비하고 작은 잔치를 열어 장민호를 축하했다. 결혼식 생중계가 시작되자 마을 회관 곳곳에서 환호와 박수가 터져나왔다. 신랑이 화면에 등장할 때마다 모두가 우리 민호다 하며 손뼉을 쳤다. 그리고 그가 고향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자 많은 이들이 눈시울을 붉혔다. 스타가 된 지금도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고향이 자리하고 있음을 느꼈기 때문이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한 사람의 행복한 날이 아니었다. 그것은 온 마을의 자부심이자 축제였다. 사람들의 웃음 속에는 따뜻한 정과 오랜 인연이 깃들어 있었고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의 의미가 피어났다. 그의 사랑 이야기는 전국의 팬들을 감동시켰을 뿐 아니라 고향 마을 사람들의 가슴에도 잔잔한 울림을 남겼다. 해가 저물 무렵 부드러운 바람에 결혼식 음악이 흘러나오고 여기저기서 웃음소리가 이어졌다. 그날은 마을 사람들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하루였다. 모두가 우리 마을의 아들 민호가 새로운 인생의 문을 장면을 지켜보며 진심으로 축복을 보냈다.